균형 맞추기. 애니메이션 겨울왕국을 보면 엘사는 모든 것을 얼려버리는 능력 때문에 방에서 나오지 않고 자신을 숨긴 채 살아간다. 그러다 그 능력이 우연히 알려지게 되고 사람들이 두려워하자 성을 떠나서 자신만의 얼음 왕국을 세운다. 그런데 그녀는 자신의 능력과 더불어 자신 자체를 숨기는 것 또한 억울했나 보다. 왕국을 세우는 과정에서 자신의 외모도 완전히 바꾼다. 온몸을 가린 드레스와 수수한 외모를 벗어던지고 관능적이고 화려한 드레스와 눈매를 강조한 스모키 화장을 한 얼굴로 변신했다. 그녀가 억눌러 왔던 욕망을 모든 방면으로 분출하는 순간이다. 그녀는 능력을 갖추고 싶은 만큼 반대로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싶었는지도 모른다. 자신이 가진 여러 모습 중에 나라를 다스리고 백성을 돌보는 온화한 여왕의 이미지만을 드러내야 했기 때문에 스스로를 통제하며 살았었다. 그래서 행복하지 않았다. 우리 또한 엘사와 크게 다르지 않다. 언제나 착하게 살아야 해. 다른 사람의 본보기가 되어야 해. 너는 바르고 조신한 아이잖아. 몸가짐을 단정히 해야지. 꿈틀대는 궁금함을 꽁꽁 묶어놓고 넘쳐흐르는 호기심을 봉하고 보지 못하게 눈을 가리고 듣지 못하게 귀를 틀어 막아야 했다. 만질 수 없도록 손에 장갑을 씌우고 맛보지 못하도록 혀를 감춰야만 했다. 욕망은 멀리 해야 한다고 배웠다. 그렇게 엘사와 내가 자신을 통제하고 있을 때 발티스의 흰 치마에서 한 여인은 모든 것을 풀어놓고 있었다. 앞섬은 풀어 헤쳐져 있고 봉긋하게 솟아오른 가슴의 실루엣이 슬립 아래로 그대로 드러낸 채 무심하게 의자에 기대어 있다.
발그레한 볼과 초점 없는 눈동자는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는다. 그녀는 자신을 가두지 않았다. 발튀스의 그림들은 언뜻 퇴폐적인 부분이 없지 않지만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그동안 존재하는지도 몰랐던 내 안에 또 다른 나를 꿈틀거리게 한다. 그 느낌이 꽤 흥미롭다. 사람은 균형을 맞추고 싶어 한다. 성격은 본인이 가진 여러 성질 중에 한두 가지가 자주 드러나고 크게 활동하기 때문에 대외적으로 어떤 사람이다 라고 규정되곤 하지만 그에게는 이런 성질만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여러 면을 억누르고 한쪽으로만 치우치게 되면 분명 문제가 생긴다. 부각되는 한 가지 모습은 남보다 내가 먼저 눈치채고 스스로 찔리게 된다. 선하고 온화하기만 하던 사람이 갑자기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버럭 화를 낸다거나 극단적으로는 순진한 그녀가 고약한 뒷담화 마니아라거나 보수적인 그가 변태적이거나 괴팍한 취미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 나는 마음을 치유하고 감정을 다독이는 그림을 그리는 것을 좋아하고 즐겼지만 계속해서 그런 그림을 그려야 하는 상황에 놓이자 내가 과연 그것을 좋아했는지도 의문이 들기 시작했다. 한 가지 역할에 치우쳐 균형이 깨지고 있는 것을 느꼈다. 치유의 그림을 시작했던 계기는 어느새 잊혀져 버리고 사람들이 원하기 때문에 다람쥐 쳇바퀴에 갇혀서 같은 자리를 뛰고 있는 건 아닌지 부정적인 생각마저 들었다. 그런 와중에 골든 애플의 그림을 의뢰받았다. 평소 책에 자주 실리는 차분한 그림이 아닌 몸이 괴기하게 꼬인 모습의 개인 작품들을 본 출판사 직원분이 이 책의 작업을 부탁했다. 의뢰받았을 때 북 디자이너와 편집자가 나에게 요청한 사항은 하나였다. 자기 검열을 하지 말아줄 것. 일러스트레이터들이 자신의 제안이 잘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을 예상하고 종종 적당한 선에서 그림을 타협하곤 하지만 이번에는 그런 것들을 염려하지 말고 기이함과 예민함을 담아내고 싶은 대로 펼쳐달라는 요청이었다.
틀에 가둘 이유도 나의 정형화된 기존의 모습을 보여줄 필요도 없는 상황이 왔다. 마침 내가 가진 여러 모습 중에 한 가지만 계속 드러내는 것에 지쳐 있었는데 다른 모습을 보여줄 기회가 생기자 반가웠다. 원고는 여러 명이 집단 망상에 빠진 미스터리적이고 기묘한 이야기였다. 읽는 내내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환각인지 구분할 수 없는 혼란 상태에 빠지곤 했으니 말이다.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사느라 온 힘을 다했는데 그 책을 읽는 동안은 편히 정신을 놓아버리니 중심을 잡느라 울렁거렸던 속이 오히려 가라앉는 기분이었다. 그 느낌 그대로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그림을 그리면서 그 전에는 겪지 못한 또 다른 즐거움이 느껴졌다. 정체를 알 수 없는 뜨끈하고 비릿한 희열이 깊은 곳에서 올라와 머리끝에서 폭죽이 터지는 기분이었다. 올바르게 살아야 한다는 신념 속에서 답답하다면 조금은 삐딱하게 걸어보거나 광대처럼 춤을 추며 굴러가 보는 것도 좋다. 어른으로서 위엄 있고 경직된 모습만 보여주느라 피곤하다면 아이처럼 거침없이 행동해 보는 것도 추천한다. 혹시 아나? 그러고 나면 이런 짓도 생각보다 별로 재미없을 수도 있고 혹은 다시 균형을 맞추고자 올곧음과 어른스러움이 그리워질지도.